우리 다 같이 사도성경하심으로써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여 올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모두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근심 걱정 너를 누르고 십자가를 등에 지고 때 주가 내게 주신 복을 세어라. 두려움 없이 항상 찬송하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모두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권세 너의 앞길 막을 때 주만 믿고 낙심하지 말아라. 천사들이 너를 보호하리니 염려 없이 앞만 보고 나아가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모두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오늘 이 목요일 아침 함께 영상으로 이 묵상에 참여하시는 우리 교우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평안과 은총이 풍성히 임하시는 복된 하루 되심을 축원드립니다. 오늘 함께 나눌 감사의 제목, 먼저 이번 주 우리가 함께 했던 감사의 제목을 돌아보겠습니다. 화요일 날은 은총 주심의 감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많은 은혜를 내려주셨으니 우리 감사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수요일 날은 친구 주심의 감사. 우리 주변에 사람이 있다는 걸 감사해야 합니다. 비록 결점 있고 불완전하고 부족하다 할지라도 그래도 우리 좋은 점을 바라보며 감사하며 서로 칭찬하며 서로 격려하며 살아갑시다. 우리가 그런 빌리 그래함 목사님 말씀을 들으면 우리 마음에 공감이 가요. 아, 그렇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총 주셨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물이구나. 내가 감사해야지. 아, 내가 감사하지 못하였구나. 이렇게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공감할 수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사람을 허락해 주신 것, 특별히 친구 주신 것 우리 감사합시다. 아, 우리 공감할 수 있어요.
나쁜 점, 좋은 점 누구나 다 가지고 있으니 우리 자꾸 나쁜 점만 들추지 말고 좋은 점으로 서로 서로 우리 세워나갑시다. 우리 마음속에 이 공감이 갑니다. 그런데 오늘의 주제는 뭐냐면은, 오늘의 주제는 시련 주심도 감사입니다. 시련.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고통을 주시고 어려움을 주실 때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로 하여금 광야길을 걷게 하실 때가 있다는 거예요. 특별히 여러 가지 정말 어려움 가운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가게 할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이 시련입니다. 그 누구도 시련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저 우리에게 닥쳤습니다. 그럴 때 우리 그 시련 주심도 감사해야 된다. 그 말씀이 오늘의 묵상의 주제입니다. 언뜻 이 말씀은 우리에게 화요일날, 수요일날 말씀처럼 우리에게 공감, 와닿지가 않아요. 다른 건 몰라도 삶의 고통, 시련, 어려움, 하나님 이것만큼은 내 인생에서 제외하여 주시옵소서. 이걸 나로부터 정말 물리칠 수 있도록 주님 거두어 주십시오. 이것이 우리의 기도인데 하나님 이런 시련 주신 것도 감사합니다. 감사하자. 이 부분은 사실 우리 마음에 잘 와닿지 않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오늘의 주제입니다. 먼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시련을 받을 때 그때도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어려운 일이 닥치면 우리는 주춤합니다. 어려운 일과 시련 앞에 우리는 하나님께 원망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생각해 보십시오. 어려움과 시련이 없는 인생은 없습니다. 그렇죠? 지금까지 하신 빌리 그래함 목사님 말씀 우리는 공감할 수 있어요. 어려운 일이 없는 인생, 시련이 없는 인생, 고통이 없는 인생은 없습니다. 가만히 생각하면 그 말씀은 옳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련 주셨다, 고통 주셨다, 이것은 우리가 피할 수 없는 삶의 현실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누구나 다 그러한 자기 자신만의 시련과 고통이 있으니까. 그렇다면 이것이 특별한 게 아니라, 아니, 특별한 것이 아니라 보편적인 거라면, 여기서 특별한 것이 아니라 보편적인 것이라면 이게 무슨 뜻이냐면 나만 겪는 나만의 어려움이 아니고 누구나 사람은 다 그 각자 자기 나름의 시련과 어려움이 있다면, 그렇다면 이것은 보편적인 걸 말합니다. 물론 사람이 그런 게 있어요. 사람이 누구나 다 내가 지금 겪고 있는 시련과 고통이 이 세상에서 제일 크게 느껴집니다. 다른 사람이 어떤 고통을 겪더라도 그것보다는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어려움이 더 크게 느껴져요.
이런 마음의 상태 또한, 이 또한 보편적입니다. 무슨 뜻이냐면 대부분 다, 누구나 다 나의 고통과 시련이 제일 크다고 생각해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시련 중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도와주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린 고통과 시련의 시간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다가오게 하려는 시련의 시간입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라고 야고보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빌리 그래함 목사님께서 왜 시련 받을 때 감사하라 그렇게 말씀하셨느냐? 그 시련이 좋아서, 그 고통이 좋아서, 그 어려움이 좋아서 감사하라는 거 그거 절대 아니에요. 그건 힘든 겁니다. 그건 불행이에요. 그러한 일이 나에게 닥쳤다는 것은. 시련이 나에게 닥쳤다는 것은 그것은 아픔입니다. 좋아할 일은 절대 아니에요. 그러면 무엇을 감사하는가? 지금 뭐라고 써있냐면 그 시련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만약에 그 시련이 없었으면 하나님 나와의 거리가 멀었을 텐데, 내 마음에 하나님 차지하는 비중이 적었을 텐데, 그 시련을 통해서 하나님께 더 의지하고 더 매달리고 더 간절히, 그러다 보니까 시련 가운데 내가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있다. 시련 가운데 내가 하나님을 다시 만날 수 있다. 그러니 우리 그 또한 감사하자. 이것이 빌리 그래함 목사님의 말씀입니다. 제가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이게 뭐라고 되어 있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린 그 고통의 시간, 시련의 시간 가운데 그 의미는 그 고통과 시련 가운데 우리를 그분께, 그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오게 하려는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어려움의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으니 그 또한 우리 감사합시다. 그러면서 야고보서의 말씀을 이렇게 나누고 계시지요. 시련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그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고, 그리고 그 우리가 오래 참음 가운데 하나님께 가까이 나갈 수 있으니 그 또한 감사합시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빌리 그래함 목사님께서 구체적인 예를 한 가지 들어주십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사악한 사람들이 자기를 해치려고 음모를 꾸미고 있다는 사실을 알았을 때 다니엘은 전에 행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 하나님께 감사하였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감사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니엘 얘기를 듭니다. 다니엘은 지금 시련을 겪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시련이냐면 죽을 수도 있는 시련이에요. 실제로 그것 때문에 풀무불에 던져집니다. 엄청난 고통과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근데 그러한 중에 다니엘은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올립니다. 어떤 감사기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시련 가운데 다니엘을 지켜주십니다. 사실 시련 가운데 감사의 모습을 보여주신 그러한 모습은 또 예수님으로부터 우리가 정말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잡히신 날 계속 축사하시고 축사하시고 그 말씀이 나옵니다. 축사라는 뜻이 감사의 뜻이거든요. 감사하시고 그걸 갖다가 축사라고 이렇게 번역을 했더라고요. 영어에 보면 thank 딱 나와 있어요. 즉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 가운데 제자들을 다 불러 모으고 맨 처음 하신 것은 그 떡과 잔을 들고 감사하셨습니다. 하나님께 그 시련 가운데 감사 기도를 올려드렸어요. 이건 뭐 단순히 그냥 식사 기도하셨다 그렇게 받아들일 일은 아닙니다. 전후 그 모든 의미를 생각해 볼 때, 즉 시련 가운데서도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 감사하였습니다. 그러니 우리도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왜냐하면 시련을 통해서 하나님께 가까이 나갈 수 있으니까. 다시 한 번 말씀드립니다. 시련과 고통 그 자체가 좋은 거니 감사합시다. 그 얘기하시는 게 절대 아닙니다. 시련이 정말 힘들고 어려운데, 정말 우리 삶 가운데 우리가 짐지기 어려운 그런 십자가인데, 그러나 그것을 통해서 그렇지 않다면 우리가 그만큼 하나님께 가까이 못 나갔을 텐데, 이 시련 때문에 내가 하나님과 더 이렇게 가까워지는구나, 하나님께 더 의지하는구나. 그러니 시련조차도, 시련도, 오늘 주제가 시련 주심도 감사하자, 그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좋은 것만 감사하지 말고 시련 주신 것조차도 감사하자, 그 뜻입니다. 심지어 시련조차도 감사하자. 그것이 오늘 묵상의 그 문맥입니다. 빌리 그래함 목사님의 결론의 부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당신은 지금 어떤 시련에 처해 있습니까? 시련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당신을 도와주실 것입니다. 하나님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그러니 시련 중에서 감사하는 마음을 잊지 마십시오. 당신은 지금 어떤 시련에 처해 있습니까? 딱 물어보고 계세요. 빌리 그래함 목사님께서 우리에게. 시련, 고통, 삶이 아픔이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할 것입니다. 그러니 그 시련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고 계십니다. 오늘 빌리 그래함 목사님은 시련 중에서도 우리가 감사하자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서 그 시련을 해결해 주실 것이다, 이렇게 우리에게 설교하고 있지 않아요. 시련은 고통스러운 것이지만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가 그 시련 가운데 무너지지 않고 용기 잃지 말고 힘내서 우리 그 시련을 참고 견디어 이겨나갑시다. 그리고 그 시련 가운데 우리 하나님 꼭 붙잡고 살아나갑시다. 그러니 우리 감사합시다. 이것이 오늘 빌리 그래함 목사님의 묵상의 주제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시련을 우리에게 주는 그 환경을 우리가 변화시킬 수는 없어요. 그러나 우리의 마음가짐을 어떻게 우리가 가지고 살아나가는가, 그 시련 가득한 이 삶의 현실을 우리가 어떻게 극복해 나가는가, 어떻게 우리가 대하는가, 그것은 우리의 몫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의 선택입니다. 빌리 그래함 목사님의 오늘 가르침은 감사합시다. 감사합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니 그 사랑에 의지해서 살아나갑시다. 그러니 시련조차도 우리 감사합시다. 오늘 이 말씀이, 사실 이 말씀은 교훈의 말씀이라기보다는 저는 도전의 말씀이라고 느껴집니다. 이것은 도전입니다. 우리가 쉽게 할 수 없는 부분이에요. 우리의 능력 그 이상입니다. 그러기에 도전입니다. 그런데 이 도전을 향해서 우리의 믿음을 한번 이렇게 푸시해 볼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의 한계는 은총 주심 감사, 친구 주심 감사, 여기까지 우리의 믿음의 한계인데 시련 주심도 감사하자. 우리 한계를 넘어서는 것입니다. 우리 한계를 넘어서는 그러한 감사도 우리가 한번 시도해 볼 수 있는, 우리가 그래서 우리 감사의 지경을 확장시킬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 아니었을지라도 감사해요. 주님 뜻을 믿기 때문이죠. 그리 아니었을지라도 주님은 사랑해요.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요. 언제나 나를 향한 신실한 사랑, 우리를 향한 그
제가 기도드리고 주기도문으로 오늘 묵상 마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시련 주심도 감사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련 가운데 하나님을 다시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련 가운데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련이 우리에게 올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그 믿음으로 힘과 용기 잃지 않고 참고 견디며 이겨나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진정 시련조차도 감사하며 우리의 심령 하나님을 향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주기도문으로 오늘 묵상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주신 죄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